이제 이게 뭐 보증금이 커서 기억이 나는 사건이 아니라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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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언론사 종사하시는 분인데요. 제가 뭐 개인적으로 아는 분인데 그 그분이 이제 전세 만기가 돼가지고 이제 보증금을 뭐 보증금을 일부 역전세니까 당연히 시세가 내려갔으니까 보증금을 뭐 일부 좀 그분이 한 오억 정도였을 거예요. 그래서 예, 오억인데 이제 시세가 한 일억 오천 빠져가지고 어, 일억 오천만 돌려받으면 그대로 살까 했는데 주인이 이제 그 말이 좀 안 통하는 분이라 할아버지라 이분이 뭐 그 그냥 지금과 비슷한 오억, 오억 금액에 그냥 내놓고 좀 기다려라 이런 식으로 좀, 좀 막무가내를 그 부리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런 뭐 주인이 안 돌려주게 되면 원래는 그, 그 보증금 소송해서 뭐 변호사 비용도 물리고 이자도 받고 이렇게 하면 정석대로 가면 될 것인데 이게 어떤 딜레마가 생겼냐면은 그 임차인분, 언론사 종사하시는 이분도 그 임대차 계약, 그 임대차 보증금을 금융회사로부터 빌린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어, 그 대출 상품 자체가 임대차 보증금 그 대출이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되면은 어, 저 대출금을 상환해야 되는 어, 그런 이제 처지에 놓인 거예요. 근데 이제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려니까 연장 안 하고 종료하려니까 어, 그 대출을 갚아야 되는데 대출 돈이 없고 그분도 이제 그 빌려가지고 뭐 그거를 뭐 딴 데 썼거나 뭐 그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? 예? 여유자금도 없고 그 다음에 연장하려니까 지금 시세보다도 훨씬 더 할아버지 돌려줄 생각도 안 하고 어 그러니까 이게 주인도 지금 그 빚, 어떻게 어떻게 보면 남의 빚을 못 돌려주고 있는 상황이고 세입자도 그 보증금을 빌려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약 중단시키려 그래도 빚을 갚아야 되고 이 딜레마가 생기더라고요. 아, 지역은 정릉입니다. 정릉. 네네. 네, 정릉동. 아마 음, 제가 한번 볼게요. 그, 뭐 통보서도 보내고 이제 지금 그러고 있어가지고 요즘 진행 중입니다. 예. 예. 그래서 좀 안타깝더라고 그게. 아, 참 이게 어떻게 보면 그분이 그 별스러운 사 케이스가 아니라 이게 아마 전체적인 구조가 전체적인 구조가 지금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, 이게. 어, 성북구네요, 성북구.
네네네. 종료, 종료시키려고 그랬던데, 어, 소송하려고 그랬는데 대출 때문에 부득이 조금 연장을 해놓은. 은행에서도 이제 그 사정 이야기 해가지고 일부 연장하는 걸로, 어, 그래서 대출 상환을 조금 피하려고. 일부 상환 못했죠. 그러니까 제 말은 이제 대출이, 대출은 내가 잘 모르겠네요. 아, 대출은, 아, 이억 오천이구나. 아, 아, 아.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전세 기간만 연장되면은 그 대출 상품은 연장될 수 있는 건데, 아, 이제 종료하고 돈을 돌려받으려니까 <laughs> 그 빚을 갚아야 돼서 부득이 자기 권리 행사를 못하게 된 그런 케이스였거든요. 지금은 이제 하려고 하죠. 그러니까 그 계약을 어떻게 어, 이제 이- 그 의뢰인 입장에서는 그분 입장에서는 지금 그 좀 억울하게 생겼잖아요. 비싼 비싼 값에 있으니까 주인이 뭐 월세라도 조금 역월세라도 주면은 받고 견딜라 그래 참을라 그랬는데 역월세도 안 주겠대요. 어. 예, 예. 음. 그러니까 이제 어, 어, 전 완전 자기 생각만 하시는 분이에요. 주인이. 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뭔가 조치해서 빨리 종료시켜 나가야 되는데 법적인 종료를 하려니까 대출을 갚아야 되고. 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원래는 그런 문제가 없다면 대출 상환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법적으로 어 저기 뭐 이렇게 변호사 비용도 물리고 뭐 법원 인지대동도 물리고 이렇게 부담을 주면은 임대인이 어쩔 수 없이라도 뭔가 조치를 해주거든요. 그죠? 그러니까 역- 역월세를 주든지 아니면 뭐 땡볕을 내서 빌려서 상환하든지 어 그렇게 하는데 지금 이 케이스는 어 그렇게 하려니까 지금 대출 상환이라는 부분에 막혀가지고 적극적으로 케이스 못했죠. 그러니까 계약 기간을 이렇게 약간 묵시적 연장이라 그러나요? 어, 그런 식으로 지금 임시봉합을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묵시적 연장이 되면은 법적으로는 그 임차인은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고 해지 통보한 때로부터 삼 개월 지나면 해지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지금 계속 이제 그런 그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태예요, 지금.